노트북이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오늘 주보도 할 수 없고, 예, 앞에 영상도 할 수 없고, 더 결정적인 건, 예, 제 설교도 못 뺐습니다. 예, 그러면 뭐 노트북을 보고 하려고 해도 이, 이 화면이 지금 안 나와가지고, 예, 화면이 망가졌습니다. 진짜 오늘 주의 은혜로 해야 됩니다.
아멘.
뭐 원래 제가 설교를 뭐 다른 데서 이렇게 그 가져와서 하고 뭐 인용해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결국은 제 머릿속에서 나오긴 했는데 솔직히 너무 당황스러워서 지금 깜깜해요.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평소시요.
어. 오늘 예, 주의 성령께서 저도 붙잡아 주시고 듣는 우리도
은혜로.
아멘.
붙잡아 주시고 예, 주의 은혜가 이곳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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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계속해서 이 혀에 대해서, 말에 대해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참 이 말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거 참 이거 정말 다 중요하다는 거 아는데 그런데도 이게 알면서도 못하는 게 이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아시안게임에서 우리나라 롤러스케이트 팀이 삼천 명 계주, 예, 요, 요 팀이 일 등으로 마지막 바퀴까지 일 등으로 들어왔다가 마지막 만세하다가 대만 선수에게 영 점 영삼 초인가, 예, 그렇게, 예, 금메달 빼앗겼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음. 예. 예.
음.
예, 금메달이, 금메달도 중요하긴 한데 남자 선수들이기 때문에 군 문제, 이 군 면역, 이게, 이게 문제 달려, 이게 더 큰 문제거든요.
근데
아니, 아시안게임이 매년 열리면 뭐 내년에 또 도전하면 되, 되지만 잘 아다시피 아시안게임도 역시 사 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laughs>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 군 면역, 예, 면제 안 되면 다음에는 솔직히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조금, 예, 어린 선수들이라면 가능할 수도 있는데, 근데 사 년 후까지 또 이게, 아, 다행히 그게 아시안게임이 원래 작년에 열려야 되는데 오래됐으니까 삼 년 후에 열리겠네요. 삼 년 후까지 또 대표 선수가 되면 가능성도 있죠. 그런다는 또 보장도 없는 것이고. 하여튼요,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또 신기한 뉴스가 하나 또 나왔어요. 그 대만 선수가 그러니까 영 점 영삼 초 차로, 예, 그 발을 쫙 내밀어 가지고 일 등을 했던 그 대만 선수가 대만으로 돌아가서 국내 대회를 또 했대요. 근데 신기한 게 딱 이 선수가 마지막까지 일 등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또 만세했는데 대표 선수 중에 같은 동료 아시안게임에 나갔던 그 대표 선수 중에 한 명이 뒤따라오다가 발을 쭉 내밀어서 역전이 됐대요.
우와.
아니, 그게 몇 달 전도 아니고 며칠밖에 안 지났어요. 진짜 그래요. 진짜. 예, 진짜 몇, 한 이 주 정도? 뭐 일 주, 이, 이 주 이 사이에 벌어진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건요, 안다고 다 행하는 건 아니에요. 아는 거하고 행하는 것은 다른 거예요.
아멘.
머리로는 잘 알고요, 심지어 가슴으로도 알아도 행동은 다른 문제예요.
아멘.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이 아시안게임에 나가가지고 마지막 바퀴에 일 등으로 들어와서 내가 일 등이 확실하다 싶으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 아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기쁘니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손이 올라가 버리는 거죠.
음.
만세! 내가 일 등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는데, 아는데. 그리고 이 선수가 무슨 말을 했냐면요, 그때 아시안게임 금메달 따면서 한국 선수는 일 등한 줄 알고 만세를 부르고 즐기는 순간에 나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다. 나는 마지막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요 말을 했거든요. 근데 자기가 그 대상이 됐으니 참 사람은 내일 일을 알 수 없고요. 예, 안다고 또 예, 그거 다 우리가 예, 보장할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근데 행동도 그런데요, 말도 똑같습니다.
아멘.
아는데, 아는데 이게 아는 거하고 행하는 거하고는 다른 문제가 된다는 것이, 된다는 게 우리의 참 이 서글픈 것이고 슬픈 일이고 우리의 연약함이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우리에게 사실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몰라도 우리가 말 잘해야 된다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여.
그리고 이 말씀에 오늘 마지막 이제 결론에 가서 우리가 살펴보게 될 텐데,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알아, 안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또 결심하고 결단한다고 되는 거 아니니까, 심지어 내가 뭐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 아니면 진짜 누구처럼 도박하다가 진짜 도끼로 자기 손 찍고 이런다고 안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결론으로, 오늘 설교 결론 먼저 내리면 진짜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멘.
성령님이 도와주셔야만 이게 가능한 것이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칠 절 팔 절을 통해서 세상의 것들은 다 길들일 수 있고 또 길들여 왔지만 우리의 혀는 절대 길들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칠 절을 보십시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사람들이 다 길들일 수 있고 또 길들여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 동물쇼 하는 거 보셨어요? 네. 저는 동물쇼 하는 건 직접 눈으로 본, 예, 가서 본 적은 없어요. 근데 티비로는 여러 번 봤죠. 영상 통해서는 많이 봤죠. 어, 코끼리가 그 쇼를 하는 거 어, 대단하죠. 예. 그 코끼리가 하는 건 뭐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심지어 연기도 합니다. 예.
돌고래.
그리고 어, 뭐 사자나 심지어 호랑이도 예, 웬만한, 웬만한 훈련을 통해서 그게 가능합니다. 대단하죠? 예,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어, 일반 동물 말고 저 바다에 사는 것 중에 제일 또 유명한 건 돌고래쇼죠.
돌고래.
돌고래쇼는 저도 봤어요. 예, 그 돌고래쇼는 저도 어, 여행 중에 있을 때, 네, 그 여행 코스에 그게 들어있어서, 예, 국내에서는 안 봤고, 예, 외국에 가서 이제 그걸 봤는데, 돌고래쇼 대단하죠. 뭐 진짜 어, 신기하죠. 그런데 이제 이런 예, 그 동물들 또는 예, 이런 예, 바다의 생물들, 예, 정말 뭐 온갖 것들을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것들을 훈련시키고 그리고 정말 신기한 쇼를 행합니다. 어, 우리 사람만 그게 훈련이 되는 줄 알았더니 우리 사람만 그게 뭐 어, 국가대표 선수들이 훈련하고 때로는 뭐 일반 그 학생들이 공부를 해서 열심히 또 어, 실력을 쌓고 그리고 또 어떤 기술들을 이렇게 훈련해서 배우고 이런 줄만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 다른 동물들도 그렇게 예, 다 그렇게 훈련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까지 다 훈련을 시킵니다. 그리고 뭐 애완동물로 개, 고양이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뭐 이따금씩 티비에 보면 뭐 개나 고양이 뭐 이런 것들이 말하면 막 다 말 알아듣고 뭐 이렇게 가져오라면 다 가져오고 아주 신기한 것들을 이렇게 대, 이, 하잖아요. 그런 게 훈련 없이 되진 않아요. 좀 더 똑똑한 놈은 이제 훈련이 짧고 간단히 끝나지만 어, 조금 이제 그렇지 못한 놈들은 훈련을 더 많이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예, 그런 내용들을 사람들이 예, 다 조금씩 지켜보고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냐면 그런 훈련쇼 보지 말자. 왜냐하면 동물 학대가 너무 심하다. 예, 생물 학대, 그, 그런 그 짐승 동물이나 뭐 또는 돌고래나 뭐 이런 것들 다 들판에서 뛰어놀고 싶고 바다로 예, 나가서 헤엄치고 싶은데 그거 가둬놓고 그걸 훈련시키니까 예, 그거 코끼리 훈련시키는 거 제가 조금 봤어요. 영상을 통해서 이번 그 설교 준비하면서. 그랬더니 진짜 학대더라고요. 학대가 진짜 맞더라고요. 예, 막 굶기고 완전히 막 그 좁은 데에서 막 그래서 그, 그 코끼리가 그 힘있고 능, 그냥 덩치도 큰 이 코끼리가 꼼짝 못하게 만드는 것 과정 속에는 엄청난 학대가 들어있더라고요. 하여튼 세상의 것들은 어찌됐든 뭐 여러 가지 논란거리가 있지만 다 이게 훈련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길들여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사실 또 그렇게 이야기하면 뭐 요즘에는 이제 뭐 소나 뭐 소 가지고 또 말 가지고 이렇게 그렇게 크게 이렇게 뭐 하진 않잖아요. 근데 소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다 이렇게 소 같은 경우는 다 코 깨가지고 그거 다 훈련시키거든요. 솔직히 그거 훈련시킬 때 소에서 눈에서 눈물이 흘러요. 고통스럽거든요.
그렇죠. 멀쩡한 코 꿰뚫어가지고 그 오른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멈춰라 이거 하는데 어떻게 안 아프? 아프니까 그 힘센 소가 사람 말을 듣는 거예요.
맞아.
어쨌든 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어쨌든 사람 중심으로 이, 이 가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학대 논란이 있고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좀 조심하기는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는 이렇게 다 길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능력 있는 힘을 가진 사람보다 수십 배, 수백 배 힘, 강한 힘을 가진 코끼리라 할지라도 용맹한 사자나 호랑이라 할지라도 그 훈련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정말 좋은 조련사 만나면요, 그게 훈련이 또 얼마나 또 잘 되는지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런데 우리 사람의 혀는 그 누구도 훈련을 시킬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세상의 모든 것들은 훈련이 가능한데, 조련이 가능한데 사람의 혀는 안 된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죠. 팔 절 상반절에 보면 형이, 형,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길들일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보다 뛰어난 존재도 여기는 없으니까. 근데 여기 이 말씀에 예, 예, 정답이 사실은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혀를 길들인 사람은 없지만 다른 존재는 가능하죠. 이 부분을 우리가 마지막 부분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어쨌든 모든 건 다 가능한데 길들일 수 있는데 훈련시키면 뭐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좀 어설프긴 해도 또 실수도 자주 해도 진짜 머리가 아이큐가 정말 그 낮은 그런 동물들도 훈련시키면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혀는 안 돼요. 똑똑한 사람인데도. 심지어 뭐 보통 평범한 우리는 뭐 그렇다고 쳐. 천재급에 해당하는 아이큐 뭐 진짜 백오십 또는 심지어 이백까지 가는 뭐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자기 혀는 길들일 수도 없고 훈련시킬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훈련과 이게 아이큐 문제 갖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능력 문제로 되는 게 아니에요. 혀라는 것은 진짜 감당할 수 없는 게 우리 사람입니다. 자기 혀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우리의 혀고 우리의 말이고 우리의 언어죠. 그래서 말하는 사람들조차도 말해놓고 깜짝 놀라가지고 손을 가리고 예, 눈에 지진이 생기고 실수했다. 이거 큰일 났다. 어, 이거 주워 담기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서 말하는 본인도 이게 그냥 당황스러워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말해놓고도 뭐가 문제야?
이런 사람. 예, 예. 지가 잘못한지도 모르고, 어, 지가 문제를 일으킨 것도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 뭐 두말할 것도 없겠죠. 예. 근데 조금 아는 사람은 자기가 말해놓고 자기가 놀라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예, 수습하기 좀 어렵다. 이럴 만큼 우리 사람은 길들일 수 없는 존재라는 것. 혀만 그런 건 사실 아닙니다. 우리 행동도 역시 마찬가지죠. 예, 중독에 빠진 사람들은 알아도 다시 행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그대로 돼지가 다시 그 우리로 돌아가고 개가 그 토하했던 것을 다시 먹듯이 중독에 빠진 사람들은 알지만 그 중독을 못 벗어나요. 예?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뭐 게임 중독. 여러분 며칠 동안 잠 안 자다가 죽어가는 게임, 게임하다가 죽어가는 사람, 심지어 자기 자식도 내팽개치고, 예, 게임하다가 자기 자식 죽고 자기도 그냥 폐인이 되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도박 중독 역시 마찬가지죠. 뭐 지금도 뭐 저기 강원도 정선에서 그냥, 예, 그냥 노숙자로 살아가는 사람들, 어떻게든 돈만 생기면 거기 들어가가지고, 예, 하는 사람 지금도 여전히 있고, 예, 중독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은요, 예, 다 이렇게 무서운 건데 사실은 우리의 혀도 죄로 중독되어 있습니다.
주.
우리의 모든 행동도 우리의 삶도 우리 인생 자체가 죄로 중독되어 있습니다. 코로나만 무서운 게 아니고 죄가 그렇게 무섭습니다.
아멘.
그 중독에서 스스로는 벗어날 수 없어요. 스스로는 헤쳐나올 수 없을 만큼 무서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에 중독되어서 도저히 우리 스스로는 버릴, 벗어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죄인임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그리고 엎드릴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조선시대, 고려시대, 그 옛날 중세시대에 종이 된 사람이 스스로 해방될 수는 없잖아요. 다른 사람이 해방시켜줘야지. 주인이 종 증서를 찢어버리든지 어떻게 뭐 다른 사람이 돈을 지불하고 그것을 사서 없애버리든지 이래야 종에서 해방되는 거지, 스스로는 종, 종에서 해방될 수 없어요. 나 오늘부터 종 안 할래. 나 오늘부터 노예 안 할래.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어. 사람은 다 동등해. 나 오늘부터 자유인이야. 이렇게 외친다고 노예가 사람이 되는 건 아니라고요. 자유인이 되는 건 아니라고요. 노예가 되면 평생 자기 스스로는 헤쳐나갈 수 없어요. 우리가 죄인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스스로는 우리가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벗어나고 싶은 욕망은 있을지 모르지만 벗어날 수 없는 존재. 거기다가 우리의 혀는 더더욱 그래요. 다른 것은 그나마 어떻게든 그냥 예, 어떻게든 막아낼 수 있는데 이 혀는요, 자기도 감당 못하고 아무도 감당할 수 없어요. 이렇게 무서운 존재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데, 그럼 왜 이 혀가 이렇게 길들일 수 없습니까?
팔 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은 혀는 쉬지 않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는 겁니다.
아멘.
이래서 길들일 수 없어요. 이래서 훈련이 안 돼요. 여러분, 그 큰 코끼리, 그 용맹한 사자와 호랑이를 길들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먹을 것을 안 주고 또는 어떤 그 굉장한 제약을 가하기 때문에 그 동물들이 감당할 수 없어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결국 사람 말을 듣거든요. 그 조련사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는요, 감당 못하는 거죠. 예. 어, 우리는 그런 것들을 많은 그, 어, 이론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 그 벼룩, 예, 그 자기 몸에 수백 배를 뛰어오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 이런 유리통에 예, 위에 딱 예, 닫아놓으면 애가 수십 번, 수백 번 뛰다가 나중에는 뚜껑을 열어놔도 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없이 뛰어봤더니 뛰다가 머리만 아픈 거죠. 위에 부딪혀가지고. 그 뒤로는 뚜껑을 열어놔도 뛸 수 없게 돼요. 왜냐하면 이미 훈련이 돼버렸어요. 거기에 이미 자기 몸이 적응이 돼버린 거죠. 생각도 똑같아져요. 아, 뛰어봤자 필요 없다. 뛰어봤자 나만 아프다. 헛고생이다. 죽도록 고생만 하는 거지 그냥 말 그대로 이 모양 이대로 살다가 죽을래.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참 무서운 거거든요. 근데 우리 사람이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아무리 건강하게 운동하고 노력해도 우리는 나이가 들면 건강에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공부하고 아무리 무슨 훈련을 기술을 습득하고 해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우리 스스로 거기에 묶이게 되죠. 뭐 그렇지 않아도 묶이지만 죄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우리의 환경까지 더해지면 더 최악의 상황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이 죄라는 거 우리의 환경에 제약을 받는데 혀는 근본적으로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혀는요 쉬지 않은, 않은 악이래요. 잠시도 멈추지 않아요. 이 악이 뭐 적당히 어쩌다 한 번씩 나오면 어떻게든 관리라도 해볼 텐데 이게 쉬지 않는 악이래요. 거기다가 죽이는 독이 가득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해요. 마치 샘솟, 이게 샘 솟는 물처럼 이게 물을 갖다 좀 쓰면 이게 없어지면 괜찮을 텐데 계속 샘물이 또 나와. 또 나와. 이게 갖다 쓰면 쓸수록 또 나와. 놔둬도 흘러 넘쳐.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이게 우리의 이 혀라는 거예요. 독이 계속 나온대요. 가득 차고 이게 또, 예, 뭐 이거 좀 썼으면 좀 이제 좀 떨어져야 되는데, 어, 썼으면 좀 이제 부족해져야 되는데, 그것도 뒤돌아보면 또 악이 또 솟아나. 독이 또 솟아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가득 차. 이 충만한 상태라는 거예요. 가득 찬 상태. 아무리 갖다 써도 또 싸고, 아니, 갖다 쓰면 쓸수록, 혀를 나쁜 말로, 악한 말로 쓰면 쓸수록 더 길들여져 가지고 더 이게 더, 더 자동으로 더 악한 말이 더 나오게 되는 거라는 거죠. 그만큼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는 혀는, 우리 사람은 절대 길들일 수 없다. 분명히 선언합니다. 팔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아멘.
혀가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요. 어떤 것도 감당할 수 없어요. 독이 넘치기 때문에 가까이 할 수도 없고, 진짜 말 그대로, 예, 고양이 목에 방울 다는 격이라고. 이게 이거 아무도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할 수 없어. 자신도 알 수 없고 남도 알 수 없고. 사람은요, 말을 못하게 되면 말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눈치 때문에, 권력자 때문에, 다른 사람 때문에 말 못하면 어떻게 하죠? 궁시렁거리잖아요. 마음으로는 앞에는 인사하고 뭐 죄송합니다 이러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욕이라는 욕은 다 합니다. 그렇잖아요. 이것도 언어예요, 결국. 이게 나오는 언어냐 아니냐 이 차이일 뿐이거든요. 그리고는 뒤로 가서는 이제 진짜 굉장히 말을 다 하게 되죠. 감당할 수 없어요. 그 누구도 훈련시킬 수 없어요. 우리 마음에 그걸 또 이게 이걸 이걸 계속 또 이렇게 쟁여놓으면 쌓이면 이게 한이 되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폭발하게 돼요. 이게 또 무서워요. 그만큼 우리는 이거를 해소해도 문제고 해소하지 않아도 이게 문제가 생기고 우리는 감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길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말은 적당히 못할 수 있어요. 사람 앞에서 공개적으로. 근데 그때만 못할 뿐이지 뒤돌아서서 골방에 또는 아주 가까운 사람들끼리는 다 결국은 쏟아내거든요. 다 쏟아내요. 예. 바른 말을 쏟아내기도 하지만 이제 억울한 일을 당하다 보면 열 배, 백 배 뻥튀기 시켜서 있는 거 없는 것까지 다 이제 갖다 붙이죠. 예. 이자 붙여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쌓인 게 있는데. 예. 결국 그래서 우리 사람은 이렇게 혀가 무섭고 혀가 이렇게 독으로 가득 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다시 팔 절 상반절 말씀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혀를 길들일 사람은 없지만 마지막 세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은 혀를 길들일 하나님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혀를 길들일 우리의 창조주는 혀를 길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람은 할 수 없어요.
너도 안 되고 나도 안 되고 그 누구도 안 돼요. 나보다 좀 똑똑한 사람도 안 돼요. 능력 있는 사람도 안 되죠. 안 돼요, 진짜. 그렇지만 창조주이신 하나님, 천지를 만드셨고 우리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게 가능해요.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지난주 말씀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이 부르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말씀 우리의 혀도 똑같습니다. 죄의 짐, 인생의 무거운 짐들, 예. 부모로서, 자녀로서, 학생으로서, 직장인으로서 우리는 언제 어느 때든지 무거운 짐을 질 수밖에 없지만 우리 주님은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를 지금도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우리의 혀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혀를 길들일 사람은 없지만 우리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우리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따금씩 간증자를 통해서 간증을 들을 때 술을 그렇게 좋아하고 담배를 그렇게 좋아하고 또 세상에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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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던 거. 근데 갑자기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났더니 아니 막 술을 먹으면 갑자기 막 그게 오바이트가 나오고 막 담배 냄새만 맡아도 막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아 자기가 끊고 싶어서 끊은 게 아니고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니까 자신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걸 이따금씩 우리가 간증을 듣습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어요. 그 중독이거든요. 알코올 중독, 예. 니코틴 중독, 이거 감당 못해요. 도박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옛날에는 이제 동네마다 도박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도 이제 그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진짜 예, 도끼로 이거 손가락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도박은 뭐 끊을 수 없어요. 예, 진짜 끊을 수 없어요. 어떻게든 또 하거든요. 이거, 이거 손가락 없어도요. 여기다가 또 이게, 이게, 이게 이 붕대 같은 거 이렇게 감아가지고 거기다 다 꽂아갖고 다 하고, 뭐 심지어 나중에는 뭐 발가락에도 또 꽂아갖고 다 한다잖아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예, 성령님이 도우시면 그 중독, 알코올 중독, 니코틴 중독, 뭐 도박 중독, 게임 중독, 그 어떤 중독에서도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더 결정적인 거, 우리는 잘 모르지만 가장 근본적이고 심각한 건 죄 중독이거든요. 성령님께서 그 죄 중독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로마서 말씀 보면 예, 우리를 죄에서 해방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성령님밖에 없다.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에서 해방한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 팔 절 상반절을 통해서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은 없지만 우리 예수님은 혀를 길들일 수 있다. 우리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고 그 혀를 길들이시기를 원하신다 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성령님께 맡겨야 됩니다.
아멘.
이 시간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저는 한계가 있습니다. 마음은 굴뚝 같고 마음은 소원은 있지만 제가 이거 스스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성령님, 제 혀를 길들여 주세요. 제 손과 발, 제 마음, 생각, 저의 모든 행동까지 길들여 주세요.
아멘. 아멘.
예? 저를 또 좀 도와주세요. 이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시면 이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멘.
우리는 어렵지만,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성령님은 사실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성령님께 다 맡겨야 됩니다. 그러려면 먼저 우리가 죄인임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주님께 다 맡겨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거 맡기지 않으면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이게 가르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내가 힘이 들어가면 내가 여전히 내 지혜, 내 생각 이런 것들에 가득 차 있으면 이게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다 맡겨야 됩니다. 정말 내 힘을 빼고 내 지혜를 빼고 내 능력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 맡길 때 이게 가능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 물에 빠진 사람 건져내려면 본인이 막 허우적거리고 막 이러면 건져내기 어렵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예.
들어가는 사람 손을 꽉 붙잡고 심지어 나중에는 몸통까지 막 다 붙잡고 막, 왜냐면 그 사람은 아무 정신 없어요. 죽을 상황이니까 뭐든지 붙잡잖아요. 아니, 그 사람 손을 붙잡아 버리면 그 사람은 어떻게 수영하라고? 나를 건지러 왔는데 그 사람의 손을 붙잡으면 나를 어떻게 건지겠어요? 할 수 없죠. 뭐 그 사람 수영 잘하면 적당히 발로 뜰 수는 있겠지만, 아니 거기서 떠가서 뭐 거기서 십 년, 이십 년 살 수 없는 거잖아요. 빨리 나와야 되거든요. 그 사람 지치기 전에. 근데 내가 꽉 붙잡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빠졌을 때 보통 예, 그 사람을 건진다잖아요. 뭐 좀 물은 먹겠지만 예, 뭐 밖에 나와가지고 뭐 물 다시 토해내게 만들면 살 수 있어요. 예, 근데 본인 힘이 넘치면 이게, 이게 감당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예. 그 엊그제, 예, 예, 어제, 예, 그제였나요? 예, 오늘 여기 우리 제주도에서 왔는데 우리 그 둘째인 채연이가, 어, 아, 수연이가, 예, 그 피아노 선생님이 피아노를 치는데 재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어깨 힘이 이게, 이게 빠진다는 거예요. 이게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니래요. 어, 저도 뭐 잘은 모르지만 어쨌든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고 이게 한계가 있는 그 이게 피아노 어, 이게 배우는 학생들이 많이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어, 제 둘째 수연이는 이게 뭐 이게 이게 어깨 힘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피아노를 칠 때. 본인이 별로 안 좋아서 안 하는데 이게 재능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뭐든지 마찬가지예요. 힘이 너무 바짝 들어가면요, 일을 잘할 것 같아도 못해요. 예. 운동선수들도 이게, 이게, 예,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힘을 쓸 때 힘을 쓰는 거지 무조건 처음부터 힘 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면요, 동작이 한계가 생겨요. 힘을 풀어야 돼요. 예. 릴렉스. 예. 힘을 예, 쫙 풀어야죠. 그러다가 언제 힘쓰냐면 결정적인 순간에 힘을 쓰는 거예요. 그래야 뭐든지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영적인 것도 똑같아요. 처음부터 내가 힘쓰면요, 성령님이 할 수가 없어요. 성령님께 다 맡겨야 돼요.
아멘.
그리고 성령님께서 지금이야 라고 말씀하실 때, 그리고 그때 힘을 써야 돼요. 내 마음대로 힘쓰는 건 아니고 성령님의 도우심 따라, 성령님의 방법 따라 그렇게 죽도록 충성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우리의 모든 것을 길들이기도 어렵고 길들이도 한계가 있습니다. 더더욱 혀는 더 어렵습니다. 이것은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기 때문에 나도 나 스스로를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아멘.
독이 가득해서 길들일 수도 없어요. 접근하면 나도 죽거든요. 예. 그렇지만 성령님은 가능합니다.
아멘.
성령님은 우리의 혀도 만드셨고 그리고 그 혀를 길들일 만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모두 성령님께 구해서 우리의 혀가, 우리의 말이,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 인생 자체가 성령님께 붙잡혀가지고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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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